저 보이죠? 저라니까 내가 환장하는 거지 지금. 보안검사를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어? 쟤도 잘못 탔는 것 같은데? 쟤도 왜 절로 가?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하이 푸동공항에서 꽃집입니다. 참 매번 상해 푸동공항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너무 오래 걸립니다. 저는 뭐 지방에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푸동공항으로 들어오는데 비행기가 착륙을 하고 주기하는 데까지 걸리는 것도 한 20, 30분 걸리고요. 셔틀 트레인을 타고 이 터미널 넘어오는데 또 한 1, 20분 걸리고 이미그레이션까지 통과하고 나면 거의 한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었더만 굉장히 어색하네요. 어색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좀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상하이를 거의 중국을 드나드는 관문 정도로 이용을 하거든요. 제가 뭐 손님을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일행들 같이 있을 경우에는 제가 보트에서 상해를 둘러보긴 하는데 저 혼자 와서는 상해는 그냥 지나쳐간 도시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작년 11월인가 기습적으로 무비자 정책을 시행했죠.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무비자와 동시에 사고를 당해서 사실 무비자가 되고는 중국에 처음 돌아옵니다. 비자가 없는 건 되게 좋네요. 그래서 이 무비자가 되면서 아주 많은 분들이 상해에 구경을 오셨고 뭐 지금도 오고 계시고, 제가 오기 전에 유튜브를 검색을 해보니까 이미 상해에 관해서 아주 많은 영상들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딱히 상해에 관해서 뭔가를 소개한다, 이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제가 그 영상들을 봤을 때 왜 저 많은 사람들이 상해까지 와서 저곳을 갔으면서 왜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들이 좀 몇 가지 보이더라고요. 그런 부분들 살짝 한번 짚어보고요. 또 뭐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중국에 오실 분들이 계속 많으실 테니까 중국 여행에 왔을 때 주의할 점, 그리고 준비해야 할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한번 다니면서 좀 짚어볼게요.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볼게요. 한국에서 상해를 들어오시면 상해 공항이 두 군데가 있죠. 하나는 홍교공항, 홍차오 공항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푸동 공항이 있는데 대부분 푸동으로 들어오실 거예요. 원래 홍교공항을 운영하다가 도시가 커지고 확대됨에 따라서 푸동 국제공항이 새로 생겼죠. 지금이 이미 또 세월이 꽤 흘렀지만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상해로 들어오실 때는 푸동공항으로 들어오실 텐데, 김포공항에서 출발이 가능하신 분들은 김포공항에서는 홍교공항, 홍차공항으로 가는 직항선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하시는 게 훨씬 편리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홍교공항이 이 상해의 구경거리가 다 모여있는 그 황포강 주변, 푸동, 푸서 이쪽 지역이랑 바로 연결이 되고 가깝거든요. 만약에 푸동으로 돌아버린다 그러면 여기서 또 셔틀을 타고 넘어가든 아니면 지하철을 타든 아니면 지금 제가 타려고 하는 이 자기부상열차를 타든지 또 이동을 해야 되니까 홍교에서 시내 쪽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가깝습니다. 김포공항을 이용할 수 있으신 분들은 김포공항을 이용하시고요. 아니다, 저처럼 어쩔 수 없이 푸동으로 들어와야 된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메인 관광지 다 모여있는 와이탄 쪽으로 이동하려고 그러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일 빠른 루트는 제가 지금 타려고 하는 이 자기부상열차입니다. 지하철을 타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보안검사 플러스 중국 지하철은 뭐 갈아타는 역 이런 곳에서 이동 시간이 되게 깁니다. 걷는 거리가 뭐 300m, 500m 이렇게 막 되기 때문에 그 걷는 시간, 이동 시간 플러스 보안검사까지 통과해버리면 뭐 내비상에 지하철 타고 이동하는 시간이 1시간 20분을 지켜버리면 1시간 40분, 50분 이렇게 막 걸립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래 걸리죠. 푸동으로 들어오신다면 저처럼 자기부상열차를 타고 넘어가시는 게 제일 빠른 방법입니다. 그럼 일단 티켓팅 하러 가볼게요. 쉬파. 아휴. 자, 이렇게 자기부상열차를 타도 또 보안검사 하죠, 이렇게. 아휴. 去外滩是从这儿走吧？
你好，我们这是到龙阳路的，对，扫码50哦。
啊，龙阳路的，对。哦。
你好，没有拿行李的，右手边可以下楼啊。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 알리페이, 방금 알리페이 찍었거든요. 알리페이 찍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이따가 중국 여행 필수 준비해야 될 것들 거기서 말씀드리겠지만 알리페이 깔으셔갖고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아, 힘들어. 이게 제가 아직 지난번 부산에서 다 회복을 못 해갖고 오른쪽 반신을 못 쓰거든요. 백팩을 지금 메고 있지만 한쪽 어깨밖에 못 메고 가방도 못 듭니다. 예? 진짜 크시마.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기부상열차를 탔습니다. 이렇게 자기부상열차를 타고 종점에서 내리면 되거든요. 딴 데 갈 데가 없어. 그리고 내리고 나면 바닥에 계속 이렇게 2호선 타러 가는 곳이라고 유도선 꺼놨으니까 이거 뭐 길 잃어버릴 것도 없으니까 이거 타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놈의 지하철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가 지하철 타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이유가 뭐랬죠? 저 보이죠? 또 보안요원들 또 서 있잖아 지금도. 저러니까 내가 환장하는 거지 지금. 아, 보안검사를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사람 개 많죠.
龙阳路共有16个出入口。2号口龙阳商务楼。
쟤들 잘못 탔는 것 같은데. 쟤들 왜 절로 가? 한국 언니들 두 명 방금 푸동공항에서 나왔는데 왜 다시 푸동공항으로 돌아가지? 사람도 많고 하니까 카메라 잠시 끄고 저는 난징 동루에 내려서 일단 호텔 체크인을 하고 일정 시작해 볼게요. 자, 지하철 2호선을 타고 난징 동루 역에 내렸습니다. 이 난징 동루가 상해 와이탄 바로 앞에 있는 역이라서 굉장히 번화한 역이거든요. 아마 역을 나가는 데까지도 한 5분 정도 걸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내비상에 푸동국제공항에서 여기 난징 동루 역까지 소요시간이 1시간 안이라고 떴거든요. 40 몇 분 이렇게 떴었는데 막상 타고 오면 지금 거의 1시간 좀 넘었거든요. 늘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항상 중국에 오시면 뭐 고덕 지도나 바이두 지도나 뭐 이런 거 쓰실 거 아닙니까? 그죠? 무조건 내비에 뜨는 시간보다 30분 이상은 잡아야 여유있게 다닐 수 있습니다. 자, 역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거리가 상하이에서 제일 번화한 난징동루입니다. 남경동로. 자, 도착했습니다. 진지앙 두청 주디안. 여기 제가 오늘 1박 할 호텔이고요. 저쪽으로 가보면 저 멀리 동방명주가 보이죠? 체크인 하러 갈게요. 야, 짐 담으면 고생입니다. 객실 호수를 바닥에 이렇게 써놨네, 여기는. 야야야야, 보자. 자, 호텔은 오, 괜찮은데? 여기가 1박에 12만원인가 그랬거든요. 이제 와이탄 바로 앞이니까 위치는 굉장히 좋은 위치거든요. 물론 view는 아무것도 없다. <laughs> 옆에 건물 view 욕조 있고요. 샤워부스 있고, 여기가 변기. 반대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더 좁고 여기가 더 넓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상하이로 왔고요. 저는 예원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예원을 잽싸게 구경을 하고 다시 돌아와서 이 와이탄을 보면서 상해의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출발!
여기 상해 와이탄 이쪽에 오시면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하는 업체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서 저는 춘추 여행에서 운영하는 저건네 도시관광이라고 저 버스를 타고 예원으로 갈 거예요. 저 버스를 구매하게 되면 좋은 점이 티켓을 사면 24시간 동안 이용할 수 있거든요. 지금이 3시 15분이니까 내일 이 시간까지는 저 티켓이 유효한 티켓이에요. 그래서 저걸 타고 오늘 여행 갔다가 어차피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야 되니까 숙소도 여기고 와이탄도 야경도 찍어야 되고 하니까 저걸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상해, 어차피 상해의 큰 볼거리들은 와이탄 앞에 흐르고 있는 황포강, 저 강 좌우 쪽에 거의 다 포진하고 있거든요. 특히 이쪽 안쪽, 이쪽 난징동루 이 인근에 다 포진하고 있으니까 제가 사는 이 시티투어 버스 하나 딱 사놓으면 뭐 상해만 여행 오시는 분들은 2박 3일은 짧을 거고 3박 4일 정도 계실 거잖아요, 대부분. 저 버스 타고 그러면 24시간이니까 이틀 동안 탈 수 있는 거잖아요. 어지간한 거 다 봅니다. 주요 관광지들, 한국 사람이 갈 만한 곳들은 다 가니까 저 티켓 끊으면 좋습니다. 在这买票吗？
啊，对的。去哪里？
去豫园。
豫园40一位。
这个是24小时的票吗？
24、60，你要买24也可以，24小时的。
哦，24 小时是60，明天这个时间对吧？
就做到明天，明天这个点，对对对，24、60合算呀。你明天还玩不啦？白天？
哦，那44
40是去豫园就结束了。
啊，结束了。
啊，差不多了。60的合算呀，60的话，你明天白天还可以做的，24小时，对吧？
哦，那还是60的吧。
好了。掉了，这个就车票，掉了就不补啊。
嗯，然后去豫园的是在哪里上车？
这里去豫园下来，待会儿还可以坐我们的车啊，对。
就这个，这个从这到豫园大概多长时间？能到
小汤，
到豫园嘛，想想看啊，最多20分钟。
你啊，20分钟那可以的
20分钟。哦，
哎，因为
啊。
好的好的。
到前面掉个车。
你是韩国人？
哦，你怎么知道的？是的。
我看你有韩文的。
哦哦哦，是的，是的。
对呀，我在延边自住7年，在韩国居住吗？
嗯，对，我今天刚刚到这边的。
我在北京住，我也是今年昨天晚上刚到这，我从杭州过来。
哦，是吗？啊，来旅游的，这边第一次来啊。
对，第一次来，第二次了。
哦，是吗？
那13年前来的一次，来一次没玩什么，
您现在要去哪里啊？
就坐这玩啊，坐这车，不下车，转一圈儿。
啊，坐不下车啊？哦，
两个小孩走不动，我们坐这车转。
一会儿不是到豫园吗？不下车吗？不看看吗？
什么地方？
豫园啊，
豫园，那有啥呀？
这是 <laughs> 城隍庙和豫园嘛？豫园是一个
哦
明朝末期的一个私人的、个人的一个院子啊，很好的。
哦，明朝
明朝末期，
还有城隍庙，那我要去
对，两个在一起。
啊，两个在一起，
嗯，上海这一块基本上坐大巴就都可以看到了，不用坐别的了。
挺好，比北京还好。
嗯，
北京这种观光旅游车没有，没有。
没有吗？
没事，你要去的话，一会儿加我微信，我可以免费带你旅游。
<laughs> 谢谢谢谢。
缘分呢，
我好几年前去的。
<laughs> 你看，
有缘分。你贵姓？
我名贵姓崔，
姓崔，对，韩国朝鲜族韩国人基本姓崔的多，姓金的，姓崔的。我免贵姓杨，对，姓李的。
对，姓李的什么的都多。
姓朴的还有。
我姓朴的，对。
嗯，朴的也有，
那时候我才38，我就一直想去韩国，没去上，他就在后边坐着，他不让我去，他怕我跑了不回来。
还没去过吗？哦哦哦哦哦，
<laughs> 这都是缘分，能在一块儿坐，这就是几世修的缘分。
<laughs> 是的，是的，那边到了。
21号的啊，有点到了，就这儿啊。
嗯，
哎，这边有个城隍庙，他说有打卡的。不去了，不去了，不去了，不去了。这就城隍庙吗？不是。
不是，这是商业城，全都是卖吃的呀，卖东西的地方，在里边。
哦，那个还有个巴黎巴黎巴黎嘎达，
啊，对对，韩国人最喜欢的一句话就是巴黎巴黎，什么事儿都要办，巴黎巴黎。
<laughs> 巴黎巴黎巴黎巴黎，这个是城隍庙吧？
对对，从那进。
哦，
这里可以去玩是吧？
对，这里边有豫园。
去里边玩，这里比较好玩是吧？
啊，还可以吧，
对，
然后我要是回去的话，还可以坐这个车回去吗？
还可以啊，可以，你还得搁这坐。
哦，这边也有，嗯嗯，
就是在这个拿这个票在这坐是吧？
对对对对对对对对，你那这是逛逛。
对对对，那我就下车了。嗯，祝您旅途愉快啊！
好，谢谢，祝你一生平安。
嗯，再见。再见。